부모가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부모가 계시는 거하고 안 계시는 거하고는 뭐 하늘과 땅 차이니까.
아이들이 예. 네네. 입양을 통해서. 아, 그럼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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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한번 더 보죠, 뭐. 메리 크리스마스. 네, 감사합니다. 그래요? 내 고등학교 후배네.
아, 가장 한 많고 서러운 곳인데, 저도 이제 21살 때 시설에 나왔거든요. 어쩌면 우리 고아들은 아버지가 대통령님이시거든요. 사회가 가족이고 정부가 가족이다. 18세에 너희들을 그동안 어떤 정권에도 너희들 18세 되면 손을 놓았지만 18세가 돼도 죽을 때까지 너희 가족이 되어주겠다.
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뭐 어떤 훈련이나 이런 걸 제대로 받고 나오는 것도 아니고 돈 한 500만 원?
예.
응?
네.
그렇게 주고 알아서 이제 살아라. 국가가 존재하는 이유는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거고, 그러니까 네, 보호시설에서 이제 나온 청소년들을 국가가 어떻게 자립할 수 있게 뒷바라지를 해야 되는지 정말 좀 깨닫게 된 기회가 돼가지고, 여전히 돌봄 위기와 고립에 노출되어 있는 아이들이 공정한 출발선에 설 수 있도록 담당 기관 및 인력을 확대하고 시설에서 퇴소한 아이들이 안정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도 확충하겠습니다.
예, 예, 맞습니다. 예, 예. 우리 애들은 흙수저라도 있으면 소원이에요. 예.